그렇죠.
가보자. 우리가 이제 상이라.
좋습니다.
일단 남은 일정들을 다 소화해야 돼. 치트키부터 해서 다 깔 건데 한번 달려보자고.
신규 패키지 무한듯이 한번 까보자.
쭉쭉 가. 쭉쭉 밀고 와.
좋습니다.
자, 치트키랑 해서 쭉쭉 밀고 와라이.
자, 일단은 주인분 상자에서 치트키 상자가 있거든요.
그렇지.
요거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아, 저는 구했습니다. 존버기의 갯님.
Hook up 들으면서 첫 번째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와, 근데 이거 국화 뜨네.
와, 국화가 뜨긴 한데, 와.
근데 오히려 국화가 이제 안 좋아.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국화가 좀 아쉬워.
와, 생각보다 국화가 너무 많이 풀리게끔 세팅이 돼 있어.
인정.
아, 이거 조금 머리 아프다.
하하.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그러니까요. 주인분이 BP를 갖고 계셔가지고 BP 먼저 모두 선택 한번 열어주고요.
오늘 챔스 입중에는 저희가 게임하는 banker라고 그 은행원 형님 계신데 그분이랑 아마 같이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거 넣어주고. 자, 주인분과 요거 먼저.
이거 어떻게 세 장 났어, 형님?
이거 근데 3장 있으시더라고 이미.
어디서 난 거야?
이거 여러분 82면은 어디서 뜨는 거야 이게?
존나 멋있다. 이거 세 개 어디서 난 거야?
아, 상자에서 그냥 뜨는 거야 이게.
아, SSS에서?
아, 와. 일단 한 장 까볼게 그러면. 1등 상자 그냥 뜨신 것 같은데.
박스터님 감사합니다. 뿌꾸형 열쇠 99개가 효율 났나요? 아님 빠친코가 나은가요?
99개. 저는 빠친코를 할 것 같긴 한데 형님.
스페인 쌤백이면은 쿠바르시
어? 쿠바르시 이거 일단 가격 형성될 거고? 이거 아니야.
8조.
이거 더 이상 형성돼.
일단 이 가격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쿠바르시가. 쿠바르시 하나 보고 한 장만 제가 더 까볼게요 그러면. 가격 좀 이따 보면 되니까.
그래, 가격 형성되겠지 얘들아. 이거 잠깐만. 벨기에
벨기에 루카쿠가 있었나 여기?
잠깐만, 루카쿠가 이것도 이 가격 아닐 텐데?
루카쿠
양발이냐 이거 혹시?
짝발일 텐데 잠시만요.
아니 봐봐. 양발이 가능성도 있어서.
짝발일 텐데 17개가 걸려있으니까.
양발이네. 근데 이 가격이 아니라 거래량 하나 있네. 오, 뭐야 이거 200 존나. 잠깐만, 이거
예. 저 이걸로 한 방 노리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코리아 1회는 뭐 잘못한 것 같긴 한데
SSS 이걸로 가볼까 나도?
올인 그냥 그치? 쏘면 뜨죠 이거. 오버롤 108 이상이가 뜨긴 하는데.
잠깐만, 독일의 윙어.
독일 윙이 로이스요?
잠깐만, 마르코 로이스가 128.
6조.
근데 여기 밑에 애들이 많이 풀린다.
그러니까 128, 130대. 그러네. 아래쪽이 풀리는 거네 이게.
아, 이게 빠친코 SSS래 여러분들.
아, 그죠. 그냥 우리가 15포인트 교환 안 하고 뜨는 거에서 이거 당연히 안 풀렸지 이거.
나중에 형성되면은 뭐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팩이 있네요.
나쁘지 않긴 하네요.
야, 재밌네.
그러니까요. 자, 그럼 이거 한번 가볼게요. 제가 국화.
네, 알아서.
이탈리아만 아니면 좋겠다. 나는 브라질이나 벨기에 둘 중 하나만 가자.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중에 가봐.
벨기에, 브라질 둘 중 하나만 나와라.
벨기에! 스페인의
아, 이러면 이게 굿띠야. 굿띠가 공미야.
구띠에 국하면은 60조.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국화팩이 그치 생각보다 약간 question mark긴 하지.
아, 생각보다 그러네. 아, 이거 생각보다 조금 상한가 한 장 있어가지고 이미 뭐 다 떨어져 이 가격이 형성되긴 했네요 이거는.
내가 말했잖아 상현아. 나 그냥 한 소리가 아니라니까? 이거 아까 전에 내가 했던 소리가 나 진짜 진또배기로 한 소리였어.
아, 주인은 레알이시긴 한데.
뭐 레알에 늘어난 소리 하지 마. 그건 하지 마.
아, 그거 아니죠. 히어로 자체가 좀 살짝 조금 그거긴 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레알에 넣었으면 너는 오늘 아마 발가 벗겨서 집에 갔을 거야.
아, 조금 아쉽네. 죄송합니다 형님.
왜냐면 개인적으로 저게 주인님 놀리는 거밖에 안 될 수 있고 뭔가 어?
그렇게 집에 갈까?
뭐라고?
그렇게 한번 집에 갈까 그냥.
<laughs> 안 돼, 그거는 좀 진격의 거인 느낌, 진격의 소인 느낌 나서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아,
왜냐면 상현아 너 그렇게 추워. 그리고 밖에가 생각보다 쌀쌀해 날씨가.
새벽에 좀 춥더라고요.
새벽에는
새벽에 좀 많이 추워.
진격의 소인이는 안 되고 여러분들 잠깐만.
형님 이거 한번 눌러주십시오. 6093입니다. 눌러주세요.
근데 임마가 일부러 잠깐 방금은 이건 좀 덜 박은 것 같은데. 왜냐면 그렇게 갈 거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대박. 넣어주시죠.
아까 저거 탄산 다 빠져 있었어. 내가 아까 먹었을 때 깜짝 놀랐거든.
그래서 이거 주려고 했는데 형이 그거 먹는다고 해가지고.
예, 무겁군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일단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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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 갈 때 갈 때 그 느낌으로 가보자.
그렇죠. 쭉 한번 까보긴 해야죠.
자, 오늘 이모티콘은 오지게 터지네. 가자.
이모티콘 터진다?
자, 이모티콘은 굉장히 터지긴 하는데.
맞아요. 저 아무것도 안 해서 등본 없습니다. 예. 주인분들 규장아지 800조시고 여기서 우리는 치트키 상자가 여기에 있네요. 얘랑 얘는 묶어보자. 근데 이건 4%긴 해요 여러분들. 4%에 한번 이러면은 우리가 거의 한 9카 정도 되거든요. 9카?
안녕하세요 나위힐 형님. 잠깐만 4퍼?
아우. 보통은 뭐 맞으니까 이게.
상현아, 근데 내가 좀 너를 의심해서 하는 말은 아닌데 지금 어떤 감정을 가지고 그 지금 들어가는 중이긴 해?
네. 네네. 저는 치트키 상자를 한번 잘 뽑아보자. 다른 거에 조금 그냥 제물로 툭툭 받쳐준 다음에 뜨면 좋고.
아, 치트키?
에, 치트키 상자 지금 떠야 되니까.
아, 그래?
예, 노이어를 한번 떠주고. 예, 이런 거 다 마일리지 5점은 나쁘지 않잖아 원래. 4, 5점 뜨는 거니까.
잠깐 나올 수 있어?
아, 치트키 상자 한번.
왜냐면 네가 치트키라고 해서 지금 오픈한 팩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15조 정도 11조에서 25조니까 이게 개인적으로
15점 나쁘지 않네요. 에, 나쁘지 않네요. 좌우. 야!
따비! 아, 오히려 얘가 나.
아, 차라리.
오히려 이제는 얘가 나.
그렇지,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네가 깠던 국화팩보다 이게 더 훨씬 좋다고.
네.
알았어?
아, 확률이 더 낮은데.
야, 국화팩 금액 아까 얼마인지 봤잖아. 그 금액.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이마 지하 까는 거 다 좋다고 하네.
까보자 얘들아. 우리가 우루과이.
프랑, 아, 이러면 벤제마 60조 대
아, 캐퍼팬 캐림 퍼킹 벤지마인데 56조.
50, 어이구, 왜 이렇게 떨어졌어 얘?
지금 시세가 계속 떨어져. 너무 많이 풀려서.
아, 진짜 개많이 GRU가 완전 가성비 됐네 이러면.
이게 GRU가 완전 가성비에서 60조야.
그래프 봐봐. 와.
봐봐. 아까 네가 뽑았던 구띠 봐봐. 국화였지.
네.
이게 지금 66조. 이거 지금 하한가로 그러면 54조야. 생각보다 국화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찾아봐야 된다니까?
거래가 됐는데요?
그냥 산 걸 수도 있잖아. 시세 그걸로.
아, 그냥 갑자기?
부캐로.
뭔 개소리지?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이라 빠찡코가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야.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아, 아파.
이제 알겠지?
예, 그런 거 같네요.
<laughs> 아이, 뭐 학창시절 때 생각나게 하네 이거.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얘기를 해보면 아니라 알지?
본인 당했던 거. 아.
안 해, 안 해.
와, 이런 이제 포장하는 것 봐. 형님 한번 눌러주십시오. 5832입니다. 근데 이러면서 점점 중요한 게 뭐냐면은 GRU는 진짜 가성비 좋은 시즌이다.
그 이제는 여러분들 GRU를 우리가 이제 가야 되는 시대가 된 것 같다니까 얘들아.
5832 뭐 드릴까요?
마이크로폰 check number 3. 예, 이제는
네.
그렇게 형성이 돼버렸어 얘들아.
맞아요.
하, 두야, 아우고 머리야. 하.
근데 열쇠 99개의 단점이 뭐냐면은 혹시나 거기서 40% 확률 또 BP가 뜨니까 그게 조금 리스크가 있어가지고. 자, 계속 한번 우리 치트키 상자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마오리님 감사합니다. 형님들 다음 업글 방향까지 부탁 가능할까요?
어?
업글 방향 이 주인분이신 것 같은데 맨유
업글 방향. 오케이, 좋아요. 해드릴게요. 맨유시고 모먼트 루니, 포를란, 베스트, 알렉 산시스, 슈슈.
이쪽 라인인데?
일단은 형님 2, 3선 라인을 바꾸긴 해야겠다.
이 특히 볼란치들.
2, 3선 라인을 좀 바꾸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윙어에다가 돈 안 쓸 거면 상관없는데 솔직히 GRU 그 산체스 가기엔 돈이 좀 너무 비싸잖아, 그지?
맞아요.
나는 3선을 조금 바꾸는 게 먼저일 것 같긴 한데.
맞아요. 이 둘 먼저 바꾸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3선 쪽. 아, 그리고 풀백이 너무 높아, 급여가.
어이구, 뒤에 24, 25요?
너무 과야, 과.
그러네.
예.
바꿀 게 많긴 하네. 카세미로 자리.
야, 근데 저 CU는 약발 뭐냐? 아, 슈슈는 안 바꿔도 되겠다, 4니까.
아, 이거는 약간 4예요. 카제미로.
카제미는 좀 건들고, 그 다음 풀백을 조금 줄이는 게.
네, 카제미로 조금. 풀백 줄이고 키퍼로 가시죠?
아니, 디너스 이미 17강 붙이신 거라서.
아, 11카로.
아, 포를란 써도 될 것 같아. 포를란.
아니 뭐 여기까지 뭐 괜찮 나쁘진 않은데 이쪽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나 같으면은 일단은 풀백을 조금 줄이고 볼란치 한 자리에다가 조금 힘을 내지 않을까.
예. 네. 카제미로 자리에. 예.
예, 왜냐면 또 이제 요새 풀백에 또 GR 애들, GRU 애들 많이 풀린 것도 많고 하니까.
그치.
예, 그렇게 한번 좀 생각을 좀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펠라이니, 아니 펠라이니 말고 마이크 캐릭 어때 얘들아?
아, 캐릭으로다가. 오, 캐릭 나쁘지 않죠.
마이크 캐릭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런 거 한번 제가 뽑으면서 BP 먼저.
그래, 요새 엄마즈라위 이런 거 10카도 풀려있거든.
맞아요.
레스트로크님 감사합니다. 풀백은 어느 정도 투자하는 게 적당한가요?
야, 20에서 21?
저도 그러니까 팀마다 다르겠지만 일단은 20에서 22 사이 정도가 일단 적당하고, 한쪽에다가 24까지 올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렇죠. 그 사이가 딱 적당해야지. 그치. 맞아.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2조. 요거 먼저 보자.
예. 바로 가는 거야?
얘 아직 얘 S예요, S. 응.
말을 하면서 가자.
자, 신상에서 <laughs> 스트라이커 개밀이요? 개밀 6화가 1조 9천억, 약 2조 정도.
말을 하면서 가자.
자, 주인분 이제 이겁니다. 이거 어차피 다른 거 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까기 위해 온 거예요. 다른 힘 쓰지 말고 여기서 한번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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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까봐. 스야 챔스 금카 이런 게 잘 낫다.
오히려 나. 오히려 여러 데가 은근히 뜰 수 있어.
아,
나 오히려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해.
요거 괜찮다. 요거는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는 오히려 예.
아이, 왜냐면 살아있는 코인이 아직 많기 때문에 그래도 비싼 거 한번 가보자. 여기서 선수풀이 20명밖에 안 되거든요.
아, 피파.
20명에서 한번 살려봅시다. 이거 살코나 아니면 살코 아니면 비싼 거. 잉글랜드의 사카네요.
어?
일단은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아, 이건 살코라고 보기가 조금 애매한데?
74조.
아, 이거는 조금 살코라고 보기가.
근데 아직은 1대 0이라서 여러분들 모르는 거 살코기는 애매한데 근데 아직 1대 0이잖아, 그쵸?
근데 2차전 때 가능성이 있지, 그래도?
파티가 또 돌아오니까 1대 0이면은 그리고 지금 뭐 당장 팔아도 우리가 상한가 한 장밖에 없네요.
82조. 그래도 다른 카드보다 낫다. 60조 때 이런 거에서 많이 뜨니까.
그렇지.
방금 50조 때까지 보기도 했고.
그래도 80조는 팔리면 그냥 이거 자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금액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뭐, 나쁜 정도는 아니라서.
네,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괜찮죠?
주인 혼란 금카 있으시네, 떡비.
오, 이것도 아직 안 풀린 거라서.
안 풀렸지.
그쵸. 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한번 볼란치 자리 한번 형님 손 보시죠, 한번 볼란치.
네, 볼란치랑 풀백 조금 줄이고 볼란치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풀백에 약간 이게 힘을 쓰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저를 한번 그렇게 한번 좀 우리 형님께 설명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우기 형, 근데 그래도 다른 분들 50조 60조인데 형님은 그래도 괜찮죠?
80조 가지고.
예, 우리 우기 형 감사합니다. 우기 형.
이거 우터가 맞춰준 거입니다. 그때는 아마 금액에 맞춰서 했을 텐데 지금이면은 조금 형님 이제는 돈이 생기시니까.
근데 우터가 좀 잘 맞히긴 해요.
그리고 산체스 만약에 GRU로 바꾸면 존나 좋아요.
아, 그거 사기인데 진짜.
GRU가 진짜 개사기야.
진짜. 근데 형님이 뭐 풀백이나 이런 데도 투자하는 거 좋아하시면 키퍼는 뭐 어쩔 수 없지.
정패나 봐야지 당연히. 볼란치 저는
맨유 볼란치 새로 나오고.
맨유의 볼란치 저는 캐릭 쓸 것 같아요 형님.
아, 캐릭 약발 4
네, 마이크 캐릭. 마이크 캐릭 있잖아. 캐릭 새로 나왔잖아. 어때 상현 캐릭 너는?
좋죠. 당연하죠. 그거 봐야죠. 그래서 옷도 입고 왔잖아요. 지성형으로 마즈라에 갈까요?
예, 저는 아니면은 지성이 형을 좀 시즌을 올려서 볼란치에 써버려.
근데 급여가 너무 높아서 올려도 볼란치? 그치, 그것도 괜찮지.
옆에 슈슈 있으니까.
그치. 피지컬 형이 있으니까 빠르게 활동량 좋은 형량 쓰고.
토크가 그러면 달라지지 않을까? 지성이 형을 버리지 않아도 되지. 마즈라위 들어가고 거기에 딱
그치. 어차피 키퍼 그냥 그대로 쓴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되니까. 마이콘 볼란치 좋죠. 자, 이 형님 한번 보자. 30% 11.
두 개.
와, 이분 또 두 개가 있으시네요.
그렇지.
다라다 다라다 다라다.
그렇지.
예예예예. 가보시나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저는 한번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예, 얘를 묶으면 그냥 하나 뜨지 않을까.
어? 왜?
다다 있어. 많을수록 좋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 나오면 좀 너무 실망하지 않을까, 주인님이?
많은 거에서 하나 뜨면은. 근데 또 하나씩 깠을 때 안 떠도 실망하지 않을까요? 그럴 바에 차라리 뭔가 한번 도전이라도 해보는 게 한 번은 해야 돼.
나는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아니, 나는 근데 상이라, 나 일단 내가 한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렇죠? 도전은 해봐야 돼. 도전이 맞는 것 같아요. 형님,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빨진이 아니고 새로운 걸로 다 우리가 상자!
넌 지금 있었으면 바로 죽방이었어, 임마, 상이라.
자, 요거긴 한데 지랄한다. 아니야, 이거 보니까
아니, 뭔 다다익선 드립을 하더니, 진짜, 아. 다다익선?
스페셜을 일단 BP로 한번 가보고요. 진짜 역겹네. 형님 조금만 참아주시죠. 제가 저 상자 두 개에서 요거 못 뜬 거만큼 한번 가볼게요.
이병조진세님 감사합니다. 믹슈야 서울 구경 좀 해볼래?
이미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요.
용마레이님 감사합니다.
다다익선이 아니라 싸닥션 마렵다!
진짜 쉬형 감정을 계속 잃어가고 있어 방송 1년 더 하면 진짜 사이코 되겠다 무섭다.
상이라, 나와봐, 형이 잠깐만, 상이라, 이거 형이 그러면은, 진짜 미안한데 널 안 믿는, 못 믿는 건 아닌데, 잠깐만, 상이라.
자, 일단 예.
못 믿는 건 아니야. 아니, 가만히 있어.
나쁘잖아.
자.
오히려 얘네가 낫다니까. 오히려 얘네가 나아. 애매한 국화들 막 저거 지금 안 팔린 애들 막 귀속 뽑을 바에는 아까 바르찰리 국화 하한가더만.
둘 다 11%에 뭐가 나?
가자 얘들아. 11%지만 11%에도 급이 있다.
자, 이 토레스 7카?
자, 페르난도 토레스고요.
6카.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누가 이제 보여주겠지 뭐. 60조? 50조. 와우! 이러면 아까 같이 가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어딜 낄라 그래 이 새끼가. 형이.
죄송합니다.
해봐. 너도 할 수 있어. 해봐. 쫄지 말고.
자, 쫄지 말고 들어와봐. 지금 한번 쓱 한번 들어와가지고
GMDW5920님 감사합니다. 태은 형님 100조 토트넘 스쿼드 어케 가면 좋을까요?
대답 한번 해주시죠.
손흥민이랑 케인의 조금 비중을 높이는 게 어떨까요 형님?
형님이 저 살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얘네들은 못 가야 되니까 SS랑 아 옆에 있는 놈이 진짜.
1등 나나 묶어버렸다.
아니 왜냐면 여러분들 이 SS도 사실 같이 따라가는 그 피라미 같은 애인데
발롱에서 잉글랜드.
완파드면 여러분들 한 70조 정도만 했으면 딱 좋겠다.
람파드 63조.
63조.
아, 무난무난.
람파드 63조.
아, 무난무난.
잠깐만 밑에 ZZ. 아, ZZ 나와줬고 이거 GRU가 여기서 그거 안 뜨나? 상이라
어떤 거요? 뭐 수아레즈 이쪽급이요? 아니 벨링엄 100조 이런 거?
메시 임마.
메시 좋죠.
형이 얘기하면 딱 알았어야지 상이라. 메시 말하는 거잖아.
12명씩 어떻게 메시를 할 수가 있지? 1등도 아닌데. 메시 참. 그래서 아까 사카가
자, 잠깐만.
들어와봐라.
포르투갈에 어?
네덜란드.
벨카면 아 근데 벨카면 안 되는데.
베르캄프.
벨카면 안 돼. 벨카면 안 돼.
벨캄이 75.
아 75조. 그러니까 오히려 이 팩이 나왔어 생각해보면.
저 발롱보다 이게 낫다.
발롱보다 얘가 75조니까 생각해보면은
야, 평균값이 괜찮네. 평균값이
지금 빠찡코의 실택이네 여러분들. 지금 나오는 금액이.
70, 그냥 솔직히 말해 6에 70조 괜찮은 거야 이게 생각보다.
마치 급이 있지? 다르지? 내가 말했잖아.
예.
아까 그리고 나 50조 뛰었고 순비피 얘들아.
요건 잘 뜨긴 했다 진짜. 인정합니다.
내가 막 그냥 아까 하는 소리 그냥 아는 게 아니야. 내가 말했던 게 진짜 맞다고.
뭐야 이거 아니에요?
어 맞아 그거야.
그쵸, 저 갑자기 떠가지고.
이거
예.
아까 너도 기억하지? 내가 왜 그랬었는지는.
근데 나는 그 앞에 사카를 띄우지 않았나요 그래도?
상이라 4카를 띄웠어도 내가 아까 말한 게 좀 다른 게 뭐냐면 아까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상이라 <laughs> 이 새끼가
안 보여, 안 보여. 형님 이거 한번 눌러주십시오. 2696입니다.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보통 한 80 이상.
80에서 100만원.
예.
네, 그 정도면 아마 저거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형님. 8에서 100 정도를 질러야 우리가 먹는 금액에서 대충 금액.
그렇죠. 맞습니다.
좀 괜찮네. 머리 약간 이렇게 숨통 튀어오니까 강준호 스타일로 하니까 좀 낫네. 해봐, 살짝 봐봐. 아.
강준호. 자, 이번에 120 질러줬다, 형님. 형님 살짝 그게 좀 없었나 보긴 하구나.
자, 들어가자.
좋습니다.
꼬맹팡님 감사합니다. 형 지금 시점 15에서 20만원은 뭐가 제일 좋아요?
그냥 솔직히 금과 제일 좋긴 해요, 그러면은. 15에서 22면.
그렇지. 그 정도면은 그렇지.
그게 제일 나아요.
가보자, 당연아.
좋습니다. BP 먼저.
비비가 120이면 우리가 알지?
예.
어떤 흐름인지.
좀 더 더 떠야 돼요. 조금 더. 26조 일단.
잠깐만, 26 잠시만. 상일님한테 믿고 맡겨주세요, 뿌꾸님. 네.
오랜만에 뭐가 뜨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쓱 한번 봐봐. BP 말고. 그렇지. 아, BP가 뜨는데 S 쪽으로 가네. 요거 BP는 조금 아쉬워. 그래도 선수팩이 왜냐면 고점이 높으니까.
BP가 뜨는데 S 쪽으로 가네? 그게 무슨 말이지?
아니, BP는 조금 아쉽다고요.
아, 아쉽다.
차라리 여기서 요런 게 더 나니까. 그렇지, 그렇지. 요런 게 더 낫잖아. 예. 버닝은 저희가 3시에 확률 검증 CC 대한민국 일단은
숙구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 형님 뭐 둘 중에 맞춰보세요. 잠깐만, 우리 홍명보 형님이고요.
자, 상자 일단 두 개 나왔습니다. 재물 하나 바치고 바로 분위기 체인지 해봐. 분위기 체인지해서 이 누구니?
파브레가스면 돼.
아, 파프레 이제 파프레 이상. 히어랑 재물 바치고 하나 더 누구?
이정도 진세님 감사합니다. 비방인데 오늘 수쿠 안 주는 날인가요?
근데 아마 생각해봐, 주인분이 120만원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된 거였구나.
팝스터님 감사합니다.
오류 같아, 오류.
형님 마일리지는 그냥 지금 쓰는 게 맞죠?
네, 마일리지 쓰세요, 형님.
이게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맞아. 그 공지 떴어요?
자, 내가. 예, 형님, 그 오류 공지래 지금, 예, 스쿠는 아마 곧 나올 겁니다, 형님. 예, 기다려주시고.
제발. 퍼블에서 스페인.
맞죠, 팔콜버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팔콜버님.
아니, 브라질 한번 뜨면 안 되지, 브라질? 만주키치 50조 대.
아, 이 새끼가 진짜.
더 떨어졌네.
50조 이러고 있네. 야, 45조 했마. 아까 내가 팔았을 때가 정점이었어.
와. 야, 이 형님 얼마나 떨어진 거야 지금. 와, 씨. 상한가 일단 한 장이긴 한데. 자, 이 한 장에서 뭔가 보여줘야 돼.
아, 이 새끼 진짜.
이 한 장에서 내가 히어로가 꼴찌 맞는 것 같아. 근데 지금 이 한 장에 내가 뭔가 보여줘야 돼.
아, 나 옆에 이 호박골통 진짜 이씨.
5월 8일날 오케이 확인. 스쿠는 5월 8일. 요거 한 장에서
일괄 지급인 건가?
오늘 오빠는 그때 준다고 하네요. 스쿠어? 포르투갈 혹시?
우루과이!
프랑. 진짜 이. 와, 형님 이거 제가 너무 못 띄운 거 같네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120만원에 지금 딱 그 정도면 안 떠가지고. 와, 형님 너무 꼴찌꼴찌였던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내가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와, 이거 진짜 아니 40조는 안 가네. 벤제마가 그래도 팔리긴 이 라인이 잘 팔리긴 하니까.
아.
와, 이 카드 이렇게만 계속 뜨네 이게. 와, 잠깐만, 다음 형님 거는 아, 왜냐면은 저 팩 두 개가 딱 안 떴을 때 딱 그걸 보여준 거라서 던져라. 아, 근데 제가 던지면 안 돼. 이게 주인은 따로 있으니까 지금 팔면 안 되지. 안경 왜 벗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답답했나봐요.
<laughs> 화 많이 나네. 화 많이 나. 화 많이 난다.
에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라.
쟤 왜 도배했어? 그쵸? 아무래도 금고가 제일 베스트긴 하죠.
그래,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 죄지 벌 받.
그렇죠. 근데 왜냐면 우리가 어쨌든 뭐 상자 두 개가 중요한 거니까.
아, 근데 상이라 이게 우리가 이제 계속 길을 가고 있긴 한데 그 길이 조금 어렵고 외로울지라도 우리가,
네. 뭔가 얘네가 살짝 그걸 내려놓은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나는 이번에 한번 살짝 쉬는 느낌으로 그거 어때?
맞다가요?
이번에 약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토티 금카 확정팩.
아, 토틱은 가요? 오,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토티 금카가 안 나온 지가 너무 오래됐잖아.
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공급 제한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 맞아요.
에, 공급 제한 걸리기 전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토티 금카팩.
이게 아직 살아있었구나. 이게 제 메인일 수도 있어. 레벨이 83.
그리여 그리여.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긴 한다. 또띠 top price 12 그냥 다 뜨는 거죠 이거는.
자, 이제 공급 제한 걸리기 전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우리가 까볼 것 같습니다.
예. 막차 한번 타보시죠. 어떻게 이것도 제가 까나 아니면 형이 까시나요? 아, 오케이. 까보시죠.
야, 오랜만이야. 잘 지냈니?
예, 공급 제한 직전입니다 아직.
공급 대안으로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출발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 제발 불꽃 없이 제발 부탁할게. 역시 뽀얀 연기 좋다. 자, 두 번째 뽀얀 연기 좋아. 뽀얀 연기 세 번째. 그렇지. 뽀얀 연기. 상일이가 조금 있으면 보현동 들어갔는데 뽀얀 연기. 그렇지.
뽀얀 형이 계속. 근데 오늘 처먹을 것 같은데.
자, 됐어 상일아. 이 정도 뽀했으면 됐다.
영권이 형! 빛 영원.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노민자 같이 걸리죠, 제한 걸리면.
영건이 형이 빛이 있는 게 아니라 빛 상일아 발음이 좀 이상했어 봐.
이거 빛 영권. 형이 그냥 저를 까고 싶은 거 아닌가? 가보시죠.
<laughs> 뭐야 임마 이거는.
네.
잠깐만.
카르발 뜨면 뒤진다! 아니야, 이거 최소 못 떠도 반데이크야. 진짜. 뿌꾸 형 아무리 못 떠도 반데이크 이상 뛰어. 자, 들어오자.
예!
아르헨티나, 에? 12명 중에 12번째요?
근데 이게 확률이 너도 알잖아. 옛날에 우리가 근데 가격 많이 올랐다. 우리가 옛날 뽑았을 때 30조 대였는데 이제는 <laughs> 아니 상일아.
이름이 왜 그래? 에?
야 이름 가지고 억까하는 건 이 새끼야. 언제적 그 중학교 때 놀던 그 수법을 임마 이 새끼야.
<laughs>
어우 야 안 아프나?
야, 너 지금 12명 중에 12번째 뽑았어.
야 아파 진짜.
개 아파. 12번째, 12번째를 뽑았어. 아, 너무 아픈데, 이거?
이걸 버팅기다니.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이게 꼴찌인데.
야, 다 컸네. 근데 옛날보다 많이 올랐다 그치 얘들아? 아.
아니, 동일원전 아닙니다, 이거.
주인님 에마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야, 줄여가지고 거의 스카우트급이었네, 줄이는 게.
주인님의 카드에서 제가 이렇게 하지 못한 거 다시 한번 죄송하네. 주인님 에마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